여기는 경주. 아주 비포장도로 험하고 험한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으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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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라. 으이짜, 으이짜, 으이짜. 아직까지 오솔길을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. 그 가보니 내가 어릴 적에 국민학교 2학년 때 노래 불렀던 노래, 참 좋아했던 노래, 장길이 다리빨에서 그 부르던 노래, 산제비 넘는 고갯길, 산딸기 피는 고갯길, 제 너머 감나무골 사는 우리, 이영청 다리 밝아 오솔길 따라 오늘 밤도 그리움에 가슴 태우면 나를 찾아 오시려나 달빛에 젖어. 산까치 울던 고갯길, 산국화 피는 고갯길, 제 너머 감나무골 사는 우리, 메밀꽃 향기 따라 오솔길 따라 오늘 밤도 그리움에 가슴 태우면 나를 찾아 오시려나 달빛에 젖어. 아직까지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태양이 떠오르는 게 태양이 이제 서쪽으로 지고 있습니다. 확인! 바깥에서 확인!